주니어, 너는 젊으니까 좀 참어. 그래, 안 돼! 이 새끼! 아, 좀 낫지? 나중에 제대로 깔아줄게. 이불 구하기가 힘들다, 올해는. 응? 어, 추워? <laughs> 넌 젊으니까 좀 기다려. 한 이틀만 기다려. 어디서 나올 거야. 안 나오면 아빠 이불 깔아줄게. 음, 알았어, 복순아. 춥지? 이거 왜 이렇게 다 쏟았어? 추워서? 반항했어, 아빠한테? 이거 왜 이래? <laughs> 알았어.